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평양에 김정은을 무너뜨리는 비밀 조직이 있다던데 이게 또 무슨 소리일까? 얼마 전인 2024년 5월 10일 유튜브에 영상 하나가 올라왔어. 새조선이라는 채널에서 새조선 성명서를 발표한 거지. 여기서 북한은 정상국가가 아니고 김씨 3대 독재로 인민을 못살게 굴고 있다고 해. 그래서 세습을 끊으려고 목숨을 걸었고 다시 조선이라는 나라를 만들 거라고 했어. 또 7월 18일에는 해외에 있는 북한 사람들에게 함께하자면서 영상을 올렸지. 여기 영상들에서는 새로운 조선을 만들 거라고 해서 새조선이라고 했고 위에 N을 심볼로 삼아서 여기저기서 N이라는 표식을 뿌리고 다니는 걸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나봐. 근데 겨우 이 정도 글만 올려서는 이게 장난인지 진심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쇼츠로 비석에 먹물을 뿌리는 영상과 무슨 건물 외벽에 새조선이라고 적은 것들을 찍은 영상도 올려뒀더라고. 또 얘들 홈페이지도 있어. 진짜 들어가서 보면 무슨 북한에서 만들었을 것 같은 디자인의 페이지가 하나 나오는데 보다 보면 어떤 직군의 조직원을 모집하는지 상세하게 적혀있고 이메일과 텔레그램으로 소통하더라고. 원래 자유조선이라고 북한의 임시정부라고 주장하면서 김정은 정권을 반대하는 그런 단체가 있거든. 거기서도 비슷하게 유튜브랑 홈페이지를 운영했었어. 여기는 해외가 주력인 단체였는데 이번에 평양 내부에 있는 단체랑 연대를 하거나 결합을 해서 새조선이라는 단체를 만든 게 아니냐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있다고 하더라고. 구독자도 1.4만 명이나 되던데 정말 신기해.